자, 이차 함수의 절대값이 붙어 있죠. 함수 fx는 절대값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에 더하기 b 이렇게 돼 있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1 플러스 x는 f1 마이너스 x가 성립한다. 자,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얘기 중에 하나인데 f1 플러스 x는 f1 마이너스 x와 같다 라고 하는 얘기는 fx가 x는 1의 대칭인 함수다 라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하자면 fa 플러스 x랑 fa 마이너스 x가 같다. 요게 fx가 x는 a의 대칭이다 라는 얘기라고 했고요. 한번 다시 <clears throat> 자, 지금 요 식과 같은 식을 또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f 2a-x랑 fx랑 같다. 뭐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함수가 x는 1에 대해 대칭인 거고요. 원래 요 fx는 절대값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3만 그린다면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위로 접어 올리는 거니까 이런 식의 형태가 나올 거고, 그리고 그걸 지금 b만큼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하는 거니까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고. 자, b에 상관없이 어쨌든 이 녀석은 어떤 축에 대해서, 대칭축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 형태를 띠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대칭축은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 올리기 전에 이 아래로 볼록이었던 2차 함수의 축과도 일치를 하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 지금 이 함수가 x는 1의 대칭이다 라고 하는 얘기는 지금 요 절대값 안에 있는 2차 함수를 묶었을 때 요 녀석이 x-1의 제곱의 형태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다 라고 하는 게 나오겠죠. 자, 요 뒤에 정리하는 건 숫자를 집어넣을 수가 있겠네요. 특별하게 지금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우리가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건 a가 마이너스 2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clears throat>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fx는 8을 만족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것도 방정식을 푸는 문제는 아니라고 했어요. 실근이 3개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 있으면 그래프를 그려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로 확인을 해줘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를 지금 우리가 b를 모르지만 대충 그려본다면 지금 이 꼭지점은 y좌표가 1 집어넣었을 때 b 더하기 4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 대칭축은 x는 1이다 뭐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이 상황에서 지금 fx는 8을 만족하는 서로 다른 실근이 3개다. 그러면 y는 8이라고 하는 상수함수를 그렸을 때 이 함수랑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엔 그 서로 다른 세 점에 만날 수 있는 건 어디겠어요? 여기 이렇게 접할 때겠죠. 이 부분에서 접할 때. 그럼 이제 이렇게 세 부분에서 만나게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의 값은 뭐가 되느냐? 예, b 더하기 4가 8이 돼야 되는 거니까 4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건 서로 다른 실근의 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 녀석을 x는 알파, 알파라고 하고 여기 지금 1에서 만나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베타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m의 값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인데, 자, 알파랑 베타는 지금 1에 대해서 대칭이죠. 그죠? 1에 지금 1과 대칭인 형태의 x좌표들이기 때문에 알파 더하기 베타는 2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2 더하기 1이니까 m의 값은 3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답은 a 더하기 b 더하기 m인데 a는 마이너스 2고 b는 4고 m은 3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5가 되겠네요.